안녕하세요. 어, 저는 브라질에서 사역하고 있는 지피 선교사 김혜란입니다. 어, 저는 어, 이십구 년 전에 한국에서 브라질로 아, 파송을 받았고요. 지금까지 브라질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어, 남편과 둘이 왔었어요. 그런데 작년에, 작년 시월 하나님께서 갑자기 예, 남편을 부르셔서 어, 천국 입성을 하였고, 지금은 이제 저 혼자서 어, 아들내외와 함께, 함께 브라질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교회 개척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개의 교회가 있고요. 그리고 교육 사역을 통해서 저희가 헬먼 유치원을 열었고, 지금 백 명의 어린아이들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 정말 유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피 선교회에서는 어, 미국과 한국의 본부가 있었었는데, 저희가 이천십 년에 브라질 본부를 만들면서 저희가 이제 라틴 아메리카 사람들을 어, 선교사로 이렇게 훈련시켜서 다른 나라로 파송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브라질 지피 선교회 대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피 선교회는 어, 천구백육십구 년에 조동진 박사님을 통해서 어, 탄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오랜 세월 동안은 한국 사람만을 선교사로 파송을 했죠. 그리고 미국에 이거 천구백구십 년대에 미국에 아, 본부가 생겼을 때는 한국 이민자들 중심으로 이 선교회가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에 저희가 브라질에 본부를 만들면서 이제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라 브라질 사람, 그리고 어, 한국의 일 점 오 세 이 세들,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까지 저희가 어, 지피 선교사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어, 허입을 해서 같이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지금 어, 브라질에서 운영되고 있는 지피 선교회는 이사님들이 거의 다 구십 퍼센트가 브라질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어, 지피 브라질 선교회에 속해 있는 선교사들의 국적은 한국은 물론이고 브라질, 그리고 그 외에 어, 아프리카, 모잠비크, 파라과이, 카메룬, 그리고 어, 페루, 아르헨티나 등등 어, 아홉 개 국의 어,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같이 사역을 하고 있는 어, 다국적 선교단체입니다. 브라질은 사실 한국에서 지리적으로 가장 먼 땅끝입니다. 제가 파송을 받고 왔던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한국이란 나라가 지구상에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어요. 어, 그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제가 한국이라고 말을 하면 그 사람은 한국이 어디 있는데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 말씀을 이렇게 전할 때 그들이 잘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기독교 인구가 한 팔 퍼센트 정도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나마 그래도 복음이 좀 들어가 있는 어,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외국인이 한, 어, 브라질 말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어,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마음을 잘 열지 않았어요. 그래서 언어의, 언어의 문제가 너무 심했고요. 그리고 여긴 남미잖아요. 저희는 북반구이고 남반구예요. 그러다 보니 모든 것 정반대였어요. 그 정반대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이것이 다 정반대이고요. 계절도 정반대, 낮과 밤도 정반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시행착오가 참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이 제가 처음 선교를 하면서 너무 어려운 점이었어요. 그것을 음, 가르쳐준 사람도 없었고 저희가 준비 없이 너무 모르게 어, 브라질에 대해서 모르는 상황에서 브라질을 왔기 때문에 저희가 그 선교를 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것은 너무 정보가 없었다. 그래서 어, 선교를 할 때 처음에 시행착오가 너무 심했고 언어 습득에도 너무 힘들었고 문화 적응도 너무 힘들었고 그러다 보니 어, 겪지 않아도, 않아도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저희가 많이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어, 이천이 년 한국에 월드컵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이후로 남미의 어느 나라든 한국이란 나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너 어디서 왔니? 이렇게 하면서 옛날에는 중국? 일본? 아니면 어디? 이렇게 물어봤는데 지금은 한국이라는 말을 먼저 꺼내더라고요. 그것이 저희 그 나 중남미에서 어, 선교를 할 때 아주 큰 역할을 했던 것 같고요. 어, 덕분에 저희가 이제 오랫동안 말씀을 이제 전하면서 저희가 이제 복음을 전하고 이제 제자들을 양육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어, 회심하고 그다음에 어, 재직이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신학교를 가서 목회자가 되고 그런 것을 바라보는 것이 저에겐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삶을 사는 사람을 별로 만난 적이 없어요. 정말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지만 어, 정말 이 사람은 예수님을 모르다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정말 바뀌었어요. 이런 사람을 제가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물론 제가 어려서 있을 수도 있겠지만요. 제가 그래도 이십 대 후반까지 한국에 살았는데 그런 사람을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브라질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거의 어, 정말 백팔십 도 생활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그 변화되는 삶을 보는 것, 정말로 어, 성령이 역사하는 그런 삶의 현장에서 제가 그곳에 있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제가 그렇게 어, 선교사 삶이 굉장히 어, 어드벤처하거든요. 모, 모험의 연속이에요. 그런데 인생은 단 한 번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인생을 정말 드라마틱하게 재밌게 지낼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나, 혹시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에게 다시 한번 생명을 준다면 너 무엇을 하고 싶니? 라고 물으신다면 전 다시 선교사의 삶을 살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그래서 주일학교를 거쳤고, 이제 중학교 때는 제가 이제 그 중등부 학생 임원이었습니다. 부회장이었고, 그래서 이제 전국 학생 지도자 수련회를 참석을 했어요. 그때 이제 강사로 오신 분이 이제 서예계 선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젊은이들이요, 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선교사로 나가라, 뭐 이런 이제 도전을 주셨죠. 그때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나이에 제가 손을 들고 제가 선교사로 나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고등학교를 다녔고, 대학교도 제가 신학을 먼저 가려고 했었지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 신학을 하기 전에 다른 관련된 학문을 하고 신학을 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역사를 전공했고요. 이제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신학원으로 제가 이제 어, 진학을 해서 그곳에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살살 꼬셔서 제가 선교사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선교사 사-, 꿈을 꿨고요. 이제 교회 친구들은 제가 꿈이 선교사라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때 꿈을 얘기했던 친구들, 그 친구들이 그 꿈을 이루고 사는 친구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저만 그 꿈을 이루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너는 선교사 삶 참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너는 행복하겠다. 너의 꿈을 이루고 사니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어, 그때 어린 나이에 하나님께서 제가 이제 결심을 했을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시고 지금까지 저를 인도하시며, 어, 저를 이렇게 선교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하신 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살고 있습니다. 음, 중남미는 지금, 어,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복음이 폭발적으로 지금, 어, 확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제가 구십사 년에 어, 파송받아서 왔을 때보다 지금, 어, 복음화율이, 그러니까 개신교화가 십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또 많게는 십팔 퍼센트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발전을 했었죠. 그런데, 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이제 그 목회자들이, 어, 기본적인 신학 공부를 제대로 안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신학교 교수 사역이 괜찮은 것 같고, 또, 어, 교회들이, 어, 선교에 많은 관심을 가져서 지금 선교사 파송 이 위라는 그런 타이틀을 브라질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 노하우가 적, 적어서 많은 선교사들이 훈련을 받지 못하고 나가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이 만나면 다시 돌아오는 중도 탈퇴율이 되게 높-, 높고, 또 브라질 교회도 그 선교사들의 그 후원금 작정을 하는데 그것을, 어, 잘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선교사들이, 어, 후원금에 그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선교사 그 훈련, 그다음에 파송, 그다음에 이런 그런 후원, 이런 것들을 같이 동역을 해주시면 그 브라질이나 또 남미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선교사로 나가서 그들이 세계 선교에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우리 그 디아스포라, 우리 한인 교회들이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오셔서 같이 협력을 하시면 제가 볼 때는 하나님, 예수님의 재림을 조금 더 앞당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는 항상 그런 거를 준비하라 그래요. 은퇴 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그런데 저희는 원래가 칠십이 은퇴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어, 대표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팔 년 안에 이제 저의 그 대표 사역을 대신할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게 가장 큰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팔 년 후에 육십오 세에 지도력을 내려놓고 뒤에서 후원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제 노하우를 후배들에게 제가 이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어, 제 후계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마찬가지로 교회 이제 목사님들이 지금 이제 두 분 계시고 전도사님 한 분 계신데 지금 전도사 후보생이 지금 세 명이 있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교회가 목사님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그들이 어, 자기네끼리 그런 교회를 잘 이끌 수 있도록, 지금은 세 교회지만 앞으로 점점 교회가 점점 많아질 거 아닐까요? 그러면 조그만 어떤 공동체가 되겠죠. 그 공동체들이 하나의 규칙을 가지고 어, 교회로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제가 서포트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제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준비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제가 어, 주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마지막 날까지 어, 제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싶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 앞에 올 수만 있다면 어, 제가 불꽃같이 타오르다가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겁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남편 대신 이제 대표 사역을 하면서 어, 실질적으로 겁이 많이 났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제가 이 대표 사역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대표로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특별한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대표 사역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를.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제 제, 저랑 같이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이 다 젊습니다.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 후반 아니면 삼십 대 초반. 이제 그런 선교사님들이 저랑 같이 본부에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지는 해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너무 구십사 년에 출발했기 때문에 제 사고방식이 굉장히 아주 낙후되어 있어요. 아주 오래된. 그래서 젊은 선교사들하고 제가 일을 할 때, 어, 젊은 선교사님들이 저를 아주 많이, 어, 정말 많이 감싸주고 이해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가 바라기는 저도 그들을 용납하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래서, 어, 어렵겠지만 하모니를 잘 이루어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어, 아름답게 잘 조화롭게 이렇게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